반복되는 일상, 이제 지긋지긋해. 그래, 결심했어. 나를 구원해줄 건 취미생활뿐. 취미를 찾아 떠나자. 네, 정말 자주 봅니다.
어, 자주는 아니고 가끔씩 봐요.
어, 저는 올림픽이나 월드컵 같은 큰 약간 이런 거는 잘 챙겨보는 편입니다.
네, 이 주요 클립 하이라이트 부분만 보는 편입니다.
아니요.
진짜 알고
몇 대 몇인지 하자.
네, 아무래도 이제 수가 없죠.
아, 오 대 영 이상일 것 같아.
그래? 아닌가? 영까지야?
아, 오 대 영.
할까, 그 사람들이?
나는
그러면 오 대 일 할게. 어, 나 오 대 일 할래.
아, 아!
오 대 일, 오 대 일.
오 대 일?
아, 사 대 일이야.
난 사 대 영.
일단.
볼이 살아나게 됩니다.
아,
아, 그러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오프사이드가 뭐예요?
그
어느 정도는 어디 가서 약간 얘기할 때 그래도 끼일 수 있다? 그 정도.
와, 방문 배달.
없었냐?
저 에이치비는 뭐야?
건드려 보는 거죠.
이한빈? Happy birthday? 진짜 많이 뛴다. 그리고 헤딩하면 계속 뛰어.
아. 맞지? 최준! 아!
코너킥이다.
어. 그렇지!
그대로 골라내
아, 쟤 누구야? 진짜
맞습니다만 너무 높게 떴습니다.
진정해, 진정해.
너무 귀엽지 않니?
백승호 얼굴 아, 알아요? 응. 알아요, 얼굴? 응. 나 모르네. 특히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다. 문화생활
잘생겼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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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이렇게 나 밖, 밖에서
어? 벌써?
저기 뭔데?
이강인 교체하는데?
아니! 어, 맞네, 맞네.
왜?
왜?
이게 원래 이십사 세 이하로 나이가 정해져 있거든.
음.
원래 이십삼 세 이하일 거야.
음.
근데 일 년이 밀리면서 이십사 세까지 인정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
음. 음. 음.
이해 완료.
근데 거기에 와일드카드를 써서 이천십팔 년도 때도 손흥민이 와일드카드였어. 저 사람은 포항에서 뛰어.
포항 사람들은 포항.
어떻게 웃어?
포항.
뭐야? 차고.
그렇죠. 그래서 가운데 아, 아무도 없어요.
넘어.
아무도 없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가자 가자.
Let's go!
자, 다시 언니 이제 할 일을
하자.
와, 근데 장어 잘한다.
아, 너무 너무 철옹성 아니에요 지금?
지금 여섯 명이 지금.
그러니까 일자로
네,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자, 짧게 주면서
그냥 계속 저 레퍼토리야 지금. 왼쪽으로 차주고 올리고.
붙었습니다. 박규현의 크로스.
나가! 안 돼! 그렇지! 아, 중거리.
심장, 심장 쫄렸어.
내가 이 골을 진짜 좋아.
아, 근데 이게 진짜 멋있다 들어가면.
아, 이거 응원가라도 불러야 되나?
뒤에서 다시 한번 안쪽으로
아, 차! 그냥!
와, 근데 빠르다. 우와, 이야.
안 돼!
어떡해.
미친. 그렇지.
자, 헤딩
아!
자, 다시 한번
아, 아니, 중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공간 쪽 찾아갑니다.
차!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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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어, 아니었어.
와, 너무 아파.
와,
아, 진짜, 진짜.
아, 이번에도 옆쪽으로 스칩니다.
아까 제주 한 번씩 나오잖아.
어?
소리야.
어?
소리야?
이렇게.
어?
얘 어떻게 나온 거야?
뭐야, 뭐야? 좋은데? 키 큰 사람? 어, 잘생겼는데?
잠깐만.
너 여기서 네 사랑을 찾으려고 하지 마, 계속. 나, 우리 나라를 응원하란 말이야.
이 팔 번을 달고 뛰시는 백승호 선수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laughs> 선수가 굉장히 많.
저는 권혁규 선수 좋아하고요. 그리고 그 메이슨 마운트라고 미국 선수도 좋아하고요.
이렇게 시청할 수 있겠다. 어, 구 번! 구 번!
야, 야. 어, 백승호!
잠깐만, 언니, 빨리 카메라.
에이, 에이, 에이!
아! 야! 제발, 제발! 아, 진짜 멋있다!
에이, 방금 진짜 그렇지, 명호.
아, 봤어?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 설영우다!
어!
오.
설영우는 알아. 너 진짜 울산 사람이구나.
나 설영은 알지. 설영은 알아야지, 울산 사람이야.
그래, 알아야지. 울산의 간판인데. <laughs> 완전 사랑에 빠졌어.
자작가네 사랑.
대한민국, 대한민국.
역시 이겼다. 아, 백승호 골. 오늘 사실 조금 답답했지만 후반에 골이 그래도 세 골이 터져, 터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백승호 선수의 중거리 슛이 굉장히 멋있었기 때문에 전 만족합니다.
오늘 솔직히 전반에는 진짜 너무 답답하고 재미도 없고 뭐 하는가 싶었는데 그래도 후반에 골 넣으면서 아, 좀, 아, 재밌었다. 음.
아, 오늘 아니 근데 경기도 물론 후반전에 재밌었지만 옆에 리액션들이 너무 격하고 재밌지 않았었나 생각합니다.
후반? 전? 후반전에 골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이제 좀 흥분해가지고 좀 재밌었게 본 것 같아요.
You want it?
띠용! 세모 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너무 축구 룰을 모르니까 축구를 좀 알면 지식이 조금 이렇게 쌓이면 완전 오.
음. 네.
Yes.
이거 진짜 강추. 다들 축구에 입덕하셨으면 좋겠어요.
Yes. 근데 야구도 봐주세요. <laughs>
세모 안에 동그라미.
Yes.
오늘 그리고 드레스 코드가 레드였는데 왜 입고 오시지 않으셨는지.
저는 레드 립으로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사실 저희 집에
지금 레드 페이스인데요?
저는 집에 유니폼이 야구밖에 없어서 빨강 색깔 들고 왔거든요. 일부러 그래도. 그리고 부산 보이세요? 부산? 그냥 뭔가 느낌 아시죠?
일단 빨간색이 드레스 코드여서 빨간색 옷을 들고 왔는데, 네.
아, 그, 그 옷을 정한 이유가 있나요?
어, 일단은 제가 과즙상이라서요.